중국에서 가장 흥미로운 관광 명소. 이러한 관광 명소의 활동은 매우 스릴. 일. 굴롱지역. 절벽 끝에는 손 조각상이 있다. 주위에 아무런 보호난간이 없으니 감히 그 위에 설 수 있습니까? 이. 동방명주탑. 해발 이백오십구 미터의 투명한 관광 회랑. 당신이 용감하다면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는 매우 두려워할 것이다. 삼. 중경 용강그네. 백팔 미터 높이까지 천천히 올라가면 그네가 갑자기 떨어질 거야. 가는 밧줄 하나가 공중에서 반복적으로 흔들리며 이 프로젝트는 당신을 매우 흥분하게 만들 것입니다. 사. 장가계 번지점프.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번지점프는 이백육십 미터 높이에서 내려옵니다. 점점 사람의 그림자도 보이지 않고 속도와 열정이 무엇인지 충분히 체험해다. 오. 화센 챙컹젠데이오. 그것은 산의 동쪽에 있다. 발 아래 판자의 너비가 이십 센티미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기서 놀려면 안전벨트를 착용해야 합니다. 뒤에는 끝이 보이지 않는 협곡이 있는데 처마를 날리고 벽을 걷는 아슬아슬함을 체험하다. 이것들을 너는 감히 도전할 수 있니?